중년이 되면은 이 상체가 잘 찌게 되고 거기가 또 잘 부어요. 부종이 또 잘 끼고 그게 또 살이 되고 셀룰라이트가 되고, 관리를 할 때도 어떤 식으로 하냐면 주사제를 놓기도 하고 그 다음에 관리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장비 관리를 하는데 저희 병원은 이제 제품을 그대로 쓰지 않고 직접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름철이 다가왔습니다. 어, 저희 청담모네 의원에서 원장님께서 이렇게 집중적으로 좀 관리해 주시는 어, 중년 여성의 뒤태 관리 이렇게 하라고 선생님이 프로그램을 딱 짜놓으시고 치료를 해주신다고 하는데 그거 어떤 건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뒤태가 또 재밌는 키워드잖아요. 나이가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이렇게 그 나이가 되면은 호르몬 변화라든지 어떤 환경적인 요인, 습관 뭐 이런 것 때문에 점점 점점 상체가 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체는 오히려 근육이 줄어들고 그러잖아요. 운동 안 하면. 그래서 이렇게 상체가 커지는 약간 이제 균형이 깨지는 체형이 되는데, 우리가 비만 관리나 어떤 뭐 다이어트 이런 거를 생각해 볼 때 가장 원하는 거는 단순히 살 빼는 것보다는 아름다운 몸매잖아요. 그럼 아름다운 몸매는 눈으로 봤을 때 예쁜 몸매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 눈바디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단순히 체중, 키로수가 숫자가 줄어드는 것보다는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 눈바디가 예뻐야 되는, 그게 이제 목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중년의 나이에 가장 신경 쓰이는 것은 이 옆구리, 허리 요런 데가 선이 이렇게 무너지고 울퉁불퉁하거나 이렇게 일자처럼 이렇게 되면 일단 옷태가 안 삽니다. 그래서 되게 스트레스를 받아요. 같은 여성으로서 제가 이해는 하지만 이제 중년이 되면은 이 상체가 잘 찌게 되고 거기가 또 잘 부어요. 부종이 또 잘 끼고 그게 또 살이 되고 셀룰라이트가 되고 이렇기 때문에 이 상체, 옷태가 잘 보이는 이 뒤태를 관리하고 싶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어, 선생님께 이렇게 병원에 내원하면 그런 뒤태 관리는 어떤 어떤 치료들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어떤 식습관이나 호르몬 변화 이런 것들이 복합적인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일단 그것을 점검해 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식생활이 어떤지, 뭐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는지, 뭐 야식이나 어떤 술 이런 것도 좀 많이 드시는지 점검해 드리고, 이 젊은 몸이 아니잖아요. 순환이 또 잘 안 된 경우에 더 살이 찌기 때문에 식습관이나 이런 것부터 점검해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관리를 할 때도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일단은 주사제를 놓기도 하고 그 다음에 관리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장비 관리를 하는데 보통은 어, 셀룰라이트도 좀 분해를 해야 되고 하지만 이 순환을 개선시키는 목적으로도 장비 관리를 하는데 대부분은 고주파 장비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고주파 장비를 하게 되면 혈액순환, 림프순환이 개선돼서 부종이 빠지면서 그 다음에 그 셀룰라이트를 이루고 있는 섬유질을 파괴시키면서 사이즈를 줄이는 효과가 있고요. 거기다가 주사제까지 놓게 되는데 저희 병원은 이제 제품을 그대로 쓰지 않고 직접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지방 분해가 되는 성분에다가 순환을 도와주는 성분 여러 가지를 믹스한 포뮬러, 솔루션을 직접적으로 주사를 하고 그 다음에 관리를 들어가고 이렇게 복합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뒤태 관리하는 것처럼 눈바디 관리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고도 비만이나 어, 전반적으로 그 체중을 줄여야 되는 사람들이 당연히 있죠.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뭐 약 처방이라든지 어떤 영양 상담이라든지 이런 치료가 또 같이 들어가줘야 이제 같이 관리가 되는데, 비만약도 있고 그다음에 삭센다 같은 주사제도 있고 뭐 도움이 되는 것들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또 고지식 하잖아요. 예, 예, 예전에도 예, 똑바로 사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외친 적이 있듯이 이 정말 먹을 거 다 먹고 놀 거 다 놀고 술도 많이 먹고 살 빼달라 하면 좀 난감한 구석이 있거든요.
똑바로 살아야 되는데, 예? 똑바로 사는 게 먼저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게 먼저라고 생각은 해요. 좀 고리타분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그 몸에 해로운 거 안 먹기만 해도 살이 빠집니다. 그거 왜 그러냐면 우리가 몸에 해로운 게 술하고 뭐 정크푸드 이런 거잖아요. 가공식품, 그 다음에 설탕이 만들어 있는 막 음료수, 음식들, 그런 것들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단순히 칼로리만 높이는 것이 아니라 독소로 작용합니다. 그 독소는 우리 몸에 들어가면 온갖 안 좋은 해로운 작용을 해요. 순환도 방해하고 대사도 방해하고, 어? 그 다음에 그 소화도 안 되게 만들고, 음. 여러 가지 안 좋은 역할을 하는 게 독소기 때문에 독소를 줄여주기만 해도 저절로 단단한 셀룰라이트가 부드러워지면서 살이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그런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을 점검해드리고 안 좋은 거를 차단하는 게 큰 효과가 의외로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도 안 되면 뭐 약간의 약물의 도움을 이제 드리기도 하죠. 어, 일단 술은 진짜 뭐 혈관에도 안 좋고 뭐 심혈관, 뇌혈관 다 안 좋긴 하지만 진짜 온몸의 대사 활동이나 순환을 다 방해하는 가장 큰 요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술을 줄이는 게 일 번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뭐 초콜릿 먹지 말라고 얘기는 못 하겠고요. 이거 말할게요. 음료수.
콜라, 사이다 뭐 이런 거 음료수 있잖아요. 그런 음료수는 의외로 단순당, 설탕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음료수만 끊어도 살 빠지시는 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음료수 좀 끊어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뭐 이렇게 말하면 요거 더 먹을 것 같은데, 배달 음식.
배달 음식이요?
배달의 민족 주문.
좀 그 배달 음식들이 좀 분식들이 많잖아요.
네.
떡볶이, 만두, 뭐 면 종류, 네. 그런 밀가루가 좀 많은 음식들이 많아서 탄수화물이 많고, 사실 배달 음식이나 가공식품이 안 좋은 이유는 그 안에 방부제나 조미료들이 또 우리 몸에 들어가면 아까 말씀드린 독소예요.
네.
그래서 그 독소는 모든 몸의 어떤 대사 활동을 다 안 좋게 만드는 그런 큰 원인이 되기 때문에 배달 음식이라고 제가 그냥 툭 말씀은 드렸지만 가공식품들, 그리고 식당에서 이렇게 조미료 많이 넣고 만드는 음식들, 그런 건 좀 줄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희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저희 김수연 원장님 어떤 거 드시는지 취재해가지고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배민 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